자, 이번엔 박쥐 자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른발, 왼발 옆으로 벌려주시고요. 자, 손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옆구리 스트레치. 반대쪽 옆구리 스트레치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엔 오른손, 왼손 바닥에 내려서 천천히 내려갈 수 있는 범위까지 내려가서 멈추고 기다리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것은 허리나 등이 과도하게 뒤로 말리지 않는 것입니다. 아래 허리를 쭉 펴주시고요. 가슴도 펴주시고요. 그대로 천천히 손바닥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 팔꿈치, 그 다음 가슴 바닥에 내려놔 주시면 됩니다. 그대로 유지하겠습니다. 호흡하실게요.